하나, 둘, 셋. 띵동.
안녕하세요.
뉴욕 산지 한 8년 차 돼가고 있고 뉴욕에서 아트하고 있는 조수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동네가 그 브루클린의 포트 그린이야 아니면 베스타이야?
딱 그 사이 어디쯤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약간 클린턴 힐이라고 하는데 프랫 대학원 오면서 이제 이사 왔다가 원래는 맨하탄 쭉 살다가 맨하탄에서 통학하기 힘드니까.
아, 아.
여기 아까 그 사이즈 잘 모르신다고 하긴 했는데 대충 어느 정도 돼요?
제 기억이 맞다면 한 400 square feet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스튜디오인데 스튜디오 겸 작업실로 쓰고 있는 거야?
네, 제 작업은 막 크게 더러워지거나 그러진 않아서 약간 집에서 작업이 안 될 것 같다 싶으면은 여기 이제 shared office 있으니까 거기 가서 하기도 하고 뭐 카페 가서 하기도 하고 여기 프랫 학생들 아트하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아예 공용 작업실이 또 따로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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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완전 더럽게 막 페인트를 하든 뭘 하든 막 그렇게 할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아, 음.
어메니티예요? 아니면은 아, 우와,
어메니티예요. 그 지하,
신기하지 않아?
너무 신기한 어메니티다.
여기 어메니티가 딱 지하에 라운지 있고 거기는 막 당구대랑 막 이런 거 있고 그 옆에 노래방 있고 그리고 1층에는 그 방금 말한 오피스 같이 쓸 수 있는 거랑 공용 작업실 그리고 작은 갤러리도 있어서
어, 아,
어?
가끔 거기서 전시 같은 것도 하고
우와,
아, 진짜 이 주변에 아티스트들이 많아서 그런 게 있나?
짐 있고 네, 네.
신기하다.
그리고 뭐 루프탑 있고
처음인 것 같아요, 이런 어메니티는.
여기 렌트는 어느 정도 내고 있어?
저 2000 초중반 정도 돼요. 네.
아, 그게 오른 거야?
오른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COVID 때 들어왔는데 딜도 받고 했는데 여기가 또 rent stabilize.
응, 응. 아,
그래가지고 되게 조금씩 올라서 네.
아, 이사 가기 쉽지 않겠다.
다시 맨하탄으로 돌아가고 싶거든요. 대학원 졸업하면.
응, 어.
근데 그 사이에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너무 많이 올랐어. <laughs> 맞아. 집들이 그래도 선물.
아, 감사합니다.
<laughs>
모마에서 뭐지? 어머, 이게 뭐지? 달력이구나. 귀여워라.
내년에.
맞아. 저 26년이 되니까.
우와. 네, 진짜 귀엽다. 고마워요.
<laughs> 다행이다.
달력 필요했는데.
<laughs> 이거 뭐야?
끄고 확인하라고. <laughs> 아이고.
귀여운데?
까먹고 있어.
여기를 앞치마 걸이대로 쓰고 있네. 아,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가 있구나.
네. 네. 네, 그래서 기분 따라.
이거 우리 집에도 있어.
아, 리지디.
<laughs>
이것도 리지디예요. 여기는 제가 쓰는 에코백 같은 거 좀 막 쓰는 가방 다 걸어놓은 거예요.
엄청,
오, 되게 많다.
네, 뭐 공짜로 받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많아졌어요. 이거 진짜 자주 들고요.
이거 leopard?
네, 이거 쿠팡에서 막
예쁘다. 어디서 샀어?
어,
10,000원? 막 9,900원? 이랬는데 엄청 포인트로 귀여워서 잘 쓰고 있어요. 이것도 학교 <laughs> 에코백인데 이것도 자주 들고.
왜 프렛도 다녔는데 왜 로드아일랜드 것만 있어요?
아, 제가 프렛보다 좀 RISD pride가 더 있기도 하고 프렛이 굿즈가 안 예뻐요.
<laughs> 아, 그래.
리즈디가 굿즈가 진짜 다양하고 예쁜 게 많아서 이것도 RISD 에코백이고
어, 진짜 많네, 리즈가.
아, 진짜 많다.
RISD 이것도
아, 리시 다니는 애들 이러나 봐. 아니, 오빠는 RISD 앞치마, 머그컵, 텀블러, 모자, 후디, 티셔츠 너무 많은 거야, 진짜 막.
맞아요. RISD 사람들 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어.
저도 RISD 후드, 모자, 가방 다 있고 이제 앞으로 컵이랑 우산을 더 사야겠다.
아, <laughs>
<laughs>
왜지?
아, 살 게 많았어.
너 SBA 굿즈 있어? 하나도, 나도 하나도 없거든?
하나도 없어.
여기 안에는 그거예요. 빨래 뭐지?
아,
아, 여기 washer and dryer
드라이기랑 네,
우와.
unit이네.
네.
좋다.
그래서 네,
스튜디오인데도 이게 있네요.
응.
보통은 막 one bed 이상부터 있고 막 이러잖아.
여기는 다 있더라고요.
음.
작지만 알차다.
골프채 약간
아, 골프 쳐요?
어?
배웠는데 치진 않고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좀 쳐봐가지고
장롱 골프. 이건 뭐예요?
이거 다 작업이에요. 이것도 작업이고 제가 사진 베이스로 작업을 하니까 뽑아서 이렇게 해놓는 거고 실제 사이즈 만들기 전에 제가 꼭 mock-up을 여러 개를 만들거든요.
아, 아,
응.
그래서 이런 거 계속 다 해놓는 거예요. 이거는
아,
사진을 직접 찍으시는 거예요?
네, 사진을 찍어서
아니면,
응.
천이랑 캔버스에 뽑아가지고 하는 작업들이어서 그냥 사진 이런 거 이렇게 미리 뽑아보고 어떤지 보고.
어,
책이 되게 많다.
네.
철학책이 많은 것 같아.
네, 얘네는 너무 어려워서 사실 한 반 읽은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약간 리마인드식으로 이렇게 보여야 계속 읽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앞면이 보이게
음,
네, priority로 읽어야 될 것만 이렇게 좀 빼놓고.
해놓은 거야? 아, 신발 보관을 되게 잘한다.
이게 제가 진짜 자주 신는 좋아하는
어, 호피를 좋아하시네.
레오파드를 좋아하나 봐.
<laughs>
<laughs> 맞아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편하고 포인트로 아무 때나 잘 어울려서 이것 좀 자주 신고 이건 사실 사고 한 번도 개시를 <laughs> 못한 건데 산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왜 뭔데?
근데 그 만수 가브리엘?
아, 너무 귀엽다.
왜 게시 못했지? 지금 딱이잖아.
와, 너무 귀엽다.
이거 할인할 때 사가지고 늦가을에 사서 좀 추워가지고
어, 어.
아,
봄을 기다리고 있어요. 스틸레토 플랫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이런 게 진짜 많아요.
네. 아, 이것도 예쁜데? 나는 이게 더 좋아, 내 스타일이야.
이것도 사뿐,
아, 한국 거구나.
아, 사뿐.
네, 네, 편해요.
어때? 편해? 중간중간에 이렇게 작업이 걸려있네?
네, 실제 사이즈로 만들기 전에 다 이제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실험해 놓은 건데 이제 실제 사이즈로 만들 때 mock-up을 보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걸어놨어요.
오브제 같아요.
어,
약간 방향제 가끔 여기 뿌려놓기도 해요.
어, 좋다.
그냥 향기라고.
괜찮다.
네.
괜찮은 아이디어다.
네.
그런 제품 팔아도 되겠는데?
언니 살래요? <laughs>
어? 주방에 이거 따로 이렇게 놨네?
네.
왜 이거 안 쓰고?
그냥 간단한 요리할 때는 편하기도 하고 가스가 건강에 안 좋다고
<laughs> 아, 맞아.
음.
엄마가 엄청 이렇게 막 가스를 자주 쓰지 마라 막 이러셔가지고 제가 아마존에서 샀는데 엄청 좋은 건 아니다 보니까 두 개 동시에 요리할 때는 조금 화력이 약해진 느낌이 있어요.
아, 어, 음, 음. 아,
하나만 할 땐 오히려 얘보다 진짜 빠르고 좋거든요.
응, 응.
근데 두 개로 하면 살짝 느려져요.
이건 크리스마스라서 이렇게 해놨네.
네.
너무 예쁘다.
아마존에서 20불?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컵 모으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너무 귀엽다, 저거.
아,
이것도 원래 없었는데 공간이 자꾸 모자라서 이렇게 디바이더로 해놓고 크리스마스 컵인데
아,
아, 컵이야.
컵이에요?
여기 크리스마스 되면은 핫초코.
헐, 이거 뭐야.
제가 크리스마스를 되게 좋아해서 이런 거를 보면 약간 정신을 못 차려요.
어. <laughs>
<laughs>
약간 귀엽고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사실 1년에 한두 번밖에 안 쓰거든요.
그쵸.
근데 그냥 핫초코 기분 낸다고 한번 먹으면 이제 끝. <laughs> 근데 이제 안 써도 보면 기분이
어,
아, 그치, 그치.
좋으니까.
맞아. 이 브랜드 미켈러 맥주 이거 희순의 집에서도 봤던 건데.
네. 희수랑 같이 여행 갔다 산 거예요.
아, 진짜?
그 3월에 그 덴마크 놀러 간 게 희수랑 다른 친구들이랑 간 거거든요.
어.
그래서 그때 희수 살 때 같이 따라 산 거예요.
아. 아, 근데 저거 최근에 알게 됐는데 온라인 샵도 있던데?
몰랐네요. <laughs> 또 여행지에서 사는
아,
맛이 있지.
기분 맛이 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잘 쓰고 있어요.
어, 저 위에 컵들 되게 많은데 저 다 여행지에서 모은 거야?
네. 맞아요. 저거 왼쪽에 있는 거는 뉴올리언스 갔을 때 산 거고 막 선물 받은 것도 있고 제가 가서 사온 것도 있고 저는 확실히 좀 작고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아, 아. 다 본인 닮은 거를 좋아하네.
크리스마스 그릇 세트로 산 게 있는데
우와.
아니, 집에 누구 초대해야겠는데?
골라가지고 저 혼자만 써도 기분 좋아.
<laughs>
이것도 막 한 번에 산 건 아니고 항상 조금 조금씩
모았어요?
아.
사서 따로 사기도 하고.
근데 약간 다 같은 라인인 것 같은데?
맞아요. 할인할 때 조금씩 사 모았어요.
응,
너무 아기자기하다.
응.
이거 거의 곰돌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
진짜 귀엽죠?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진짜 기분 좋아지겠다.
아, 진짜 탐난다.
이건 뭐야?
아, 이거 그 콘센트 좀 지저분했는데.
지저분한 걸 가리는 용도야?
자주 쓰는 것만 한두 개 빼놓고 다른 거는 다 넣어놓고.
응, 진짜 괜찮다. 근데 RISD에서 전공이 그래픽 디자인 아니었어?
네, 맞아요.
어떻게 하다가 아티스트의 길로 오게 됐어?
RISD 때도 사실 사진 전공을 하고 싶었는데 너 사진하면 굶어 죽는다.
음,
<laughs> 좀 약간 겁을 줘가지고 이제 그래픽 디자인으로 틀었는데 일하고 좀 해보니까 좀, 너무 하기가 싫은 거예요.
음, 음,
대학원은 이제 사진으로 가야겠다. 약간 가족들한테 거의 통보를 하고 근데 그때는 안 말리더라고요.
어,
그때부터는 좀 응원을 해주셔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저는 완전 파인 아트를 좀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제가 하고 싶은 어떤 메시지를 어떻게 전할까 제 스타일대로 하니까 저는 그게 엄청난 뭔가 행복감?
어,
희열?
음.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렇게 근데 결단을 내리기도 사실 쉽지는 않은데, 왜냐면은 대학 다니고 전공 다 끝냈으면은 그 길로 그냥 내가 싫더라도 돈 벌어야 되니까 하면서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맞아.
근데 이제 주변에 그래픽 디자인을 엄청 진심으로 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은 5년, 10년 후에는 진짜 좋아서 하는 애들은 절대 못 따라잡겠다라는 좀 저만의 걱정도 좀
음.
음, 작업들이 보통 주변 사람들을 많이 찍는 작업을 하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주변 사람도 많이 찍고 제 공간도 많이 찍거든요.
음,
공통 키워드가 좀 intimate한 것들.
올간사에다가 프린트를 한 이유가 있어요?
네, 저는 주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좀 intimate한 거기도 하고 그 intimate한 거를 찍는 이유도 제 완전 코어 시작은 인간의 연약함을 주제로 하거든요.
인터넷.
그래서 사적인 걸 찍는 것도 준비되지 않은 되게 사적인 모먼트가 vulnerable한 순간을 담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 vulnerable함을 미디움 자체에 좀 담고 싶었어요. 천도 되게 엄청 막 거의 20가지 넘게 뽑아봤는데 적당히 사진이 조금 보이면서 약간 이 연약함을 좀 표현할 수 있는 material이 organza였던 것 같아요.
여러 개를 레이어한 거야?
네.
이게 organza가 sheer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 겹만 있으면 좀 사진의 정보가 너무 로스트 되는 느낌이 있는데 겹겹이 하면은 조금 제가 어느 정도의 사진의 정확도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를 제가 조절할 수가 있어서 organza layer를 통해서 좀 제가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냥 종이 사진에 뽑아내는 거는 뭔가 너무 인포메이션이 raw하게 그대로 나와 있어서 저한테는 뭔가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그 프라이버시를 조금 덜어내고 싶은, 그 raw함을 덜어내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멋있다.
딥해.
되게 멋있다.
이쪽은 완전 다 작업 전시 공간이네요, 여기에. <laughs> 아, 너무 예쁘다.
네. 프레임 된 거는 이제 완성된 애들이고 안 된 애들은 다 mock-up이에요. 제일 처음에 이 방식을 시작할 때 했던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완전 시초라 해야 되나?
아, 이게 한 몇 년도부터 한 거야?
이게 대학원 다닐 때부터 한 거니까 2021년 막 이랬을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만들었어요. 이게 천이다 보니까 제 뜻대로 모양이 안 잡힐 때가 많거든요. 진짜 50개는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저기도 보면 좀 버리긴 했는데 엄청 많았어요. 저런 mock-up들이 얘는. 이거는 이제 새로 하려고 뽑아놓은
음,
오, 진짜 크다.
애들이에요. 제가 작업하면서 저런 식으로 주름을 잡다 보니까 이렇게 뽑아도 요만해져요.
음.
아, 그래요?
네. 이거를 다 쓰는 게 아니라 제가 원하는 부분을 잘라서 주름을 잡으면서 하니까 생각보다 되게 많이 오그라들어서 되게 작아져요.
아, 침대가 좀 높다.
네, 이거 스튜디오니까 수납 공간이 없어서 밑에 많이 두잖아요.
응.
그래서 이렇게 올려놨어요.
아,
침대 밑에 막 뭐 넣고 싶어서 이거 올려서 높게 할 수 있더라고요.
어, 아, 그렇구나.
어, 어? 저거 플라스틱인데 저게 지지가 잘 돼?
근데 엄청 단단하고 이게 다른 다리에도 다 가운데 다리에도 있고 하다 보니까 되게 단단해.
아,
그래서 베드 스커트도 이제 밑에 짐 보이는 게 좀 별로여서 그래서 이걸로 이제 가려놓은 거예요.
응. 어, 근데 벨스커트가 집이랑 너무 잘 어울려.
진짜.
어, 이런 이렇게 주름 잡힌 느낌? 이런 게 되게 쿠션이 많다.
맞아. 네. 제가 엄청 코지하고 안락하고 막 보들보들한 거 되게 좋아해요.
아, 어,
그래서 완전 푹 파묻혀서 자는 거 좋아해요.
아, 인형들한테 둘러싸여서?
이게 다 젤리캣이에요.
어,
아, 쟤네도?
네, 쟤네도.
쟤네 이제 하얀색 좀 사용감이 있다. 많이 빨, 그지?
제일 오래됐어요.
<laughs> 이런 것도 다 아기자기하게 모았네.
이거 혹시
이거 옛날에 그 학생?
저 한국 학교 다닐 때 명찰이에요.
아, 그거 아직도 갖고 있어요?
네, 있더라고요.
아, 나도 갑자기 찾고 싶다, 내 거.
<laughs> 핀 모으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디 놀러 가거나 뭐 뮤지엄 가거나 할 때 모으고, 얘네는 다 고등학교랑 대학교, 대학원 졸업할 때 그
귀엽네. 음, 졸업
아.
됐어요.
모자에 다는 거?
네.
그랜드 스페이스가 꽤 되네요, 그래도.
네.
꽤 크다.
오, 진짜. 오, 근데 이게 되게 크다.
이야.
스튜디오 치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메리트다.
네.
이거 밑에는 그냥 다 본인이 해놓으신 거죠? 그 사서.
네.
우와, 정리 진짜 잘했다.
그니까.
색깔별로 이렇게 쫙 니트를.
저는 색깔별로 안 해놓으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못생겨 보이는 그
어,
아, 역시 아티스트야.
느낌이.
아티스트.
네. 그래서 처음에는 용도별로 그냥 코트별로. 이게 사실 찾아 쓰긴 편하긴 한데 너무 거슬려서 그냥 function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보기 그냥 좋게 색깔별로 봐.
음, 저도 색깔별로 정리하는데.
아, 역시. <laughs>
이게 다 무채톤인데 핑크 좋아하나 봐요.
핑크 좋아요. 화장실을 보면은 더 아실 텐데.
아, 진짜?
<laughs>
어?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청소기인가?
네.
이거 물 청소도 되는 거지?
아니요.
어? 안 되는 거야?
딱 청소기만 되는 거예요.
아, 나 이게 물통인 줄 알았네. 아. 오케이. 패스.
<laughs> 왜?
<laughs>
우리 애가 왜 어머 어때서 <laughs> 되게 좋아요.
아, 그래? 추천하나요?
저는 추천해요.
아, 왜요?
무게감이 별로 없어요. 제가 무게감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막 다이슨 이런 거는 좀 저한테는 좀 무겁더라고요.
아. 맞아.
얘는 좀 가볍고 누르면 계속 할 수 있으니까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
이거 혹시 왜 살짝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앞으로 가고 그래?
아니요.
아, 그건 아니야?
너무 많은 기능을 바라는 거 아니야?
아, 내 게 그래. <laughs> 그래서, 아, 내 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 그래? 그냥 심플한 클래식한 청소기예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많은 기능은 없지만 너무 가볍다. 가벼워서 좋다.
스튜디오나 one bed 약간 요 정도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어머, <laughs> 어머.
아, 잠깐만. 여기 19금.
아, 웃겨.
편집해야 될까요? <laughs> 별로 의미는 없는데 색깔이 귀여워가지고.
밑에 이것도 핑크네.
네, 화장실 봉지도 핑크예요.
그러네. 어머.
다 핑크네. <laughs>
아, 여기도 있네요.
치약도 핑크.
맞아, 이거 핑크여서 산 거였거든요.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랬어.
근데
근데 이거 실제로 좋대.
실제로 좋아요.
아, 화장실에도 이렇게 작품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아, 이게 그래도 프린트니까 화장실에 걸어놓을 수 있구나.
그렇기도 하고 어차피 파는 용이 아니라 mock-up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
응? 저건 뭐예요?
이거 flushable 물티슈인데
UV? 어?
우와.
오.
그냥 여기 붙여놓고 하나씩 꺼내서 그냥 요런데 가볍게 닦을 때?
저거 좋다.
네, 네. 그래서
이 물티슈는 안에 아무거나 넣어도 돼? 아니면 여기에
네, 저 따로 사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어놓을 수 있어요.
아.
이거 그냥 네.
여기.
최초로 바닥에 앉아서 하는.
그러니까.
<laughs>
작품 설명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좀 더 스토리가 있는 느낌?
10월에 전시하지 않았어?
10월, 네, 10월에 했어요.
그리고 다음 전시는 또 언제 해?
다음에는 작은 페어 같은 거 하나 참여할 것 같아요. 4월에 봄쯤에.
어디서? 뉴욕에서?
네, 뉴욕에서.
여기 집은 그럼 뭐 인테리어 테마 이런 게 있어?
저는 무조건 코지하고 안락하게 편안하고 제 작품들도 톤이 되게 약간 muted된 톤이거든요.
아, 음.
아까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제 레몬 짜는 기계가 있어요. 제가 물에 레몬 타 마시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요새 아침에 올리브유랑 레몬 먹는 거
아,
아, 맞아, 맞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freshly squeezed 된 걸 좋아해서 그거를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아,
여기 레몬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알아서 돌아가요. 오늘 아침에도 써서 조금 젖어 있는데 힘도 많이 안 들어가고 진짜 라스트 한 방울까지 다 짜주는 느낌이에요.
우와!
아.
근데 싸고.
이렇게? 끝인가? 어머, 커피 묻은 거.
어, 너 공간 괜찮다.
이거는 혹시 왠지 더러울 것 같아서 잘 쓰진 않고.
아, 근데 뭐 있을 게 다 있네요, 진짜.
아,
네, 그래서 저기 안에 들어가서 작업할 때도 있고 여기서 할 때도 있고 가끔 친구들 놀러 오면 여기서 그냥 놀기도 하고 여기가 중간이 이제 갤러리 스페이스고 저 끝에가 이제 좀 아트 스튜디오.
응. 음. 아, 여기가 갤러리?
네. 근데 보면은 좀 칠한 막 엄청 칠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아티스트들이 확실히 많이 사나 봐.
여기 뭐, 이건 공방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우와, 여기 작업하기 너무 좋다.
네.
그러니까. 그 작가들이 살기 너무 좋은 집이네.
응.
진짜 파인 아트 하는 사람들.
초등학교 때 산 건데 아직도 있어요.
에? 이거 초등학교에서 샀다고?
네. 저 이거 언니 알아요? 스티커북? 저 초등학교 때 막 왜 <laughs>
<gasps> Oh my god. 이거 봐, 궁.
아!
<laughs> 미쳤다.
이거 알면 옛날 사람이다.
이거 안 버리고 있어.
Oh my god. <gasps>
가끔 보면은 아 맞다 막 이러고 놀았지 막 하면서.
와, 웬일이야.